안녕하세요. 시대상을 표현하는 작가, 도자기로 작품을 만드는 작가, 조각을 하고 있는 박준상이라고 합니다. 그림 그리는 거를 굉장히 좋아했었고요. 아, 내가 이걸 잘하는구나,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이제 사춘기쯤 됐을까요? 내가 남들보다 잘하는 게 뭘까? 그림은 밤을 새도 힘이 안 들더라고요. 아, 미술 쪽 관련된 일을 하면 참 행복하게 살겠다. 그래서 미술을 전공하게 됐습니다. 어떻게든지 미술 관련된 대학을 진학을 해야겠다. 그래서 점수가 제일 낮은 도예과를 진학을 했어요. 이 학년 때까지 도예를 공부를 하다가 흙이라는 걸 계속 만졌는데 이게 너무 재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삼 학년 때 전과를 해야 되는 타이밍에 스무 살이 넘어서 이렇게 신나는 무언가에 대해서 재미를 느낄 수 있을까? 그리고 앞으로도 재미나는 일을 하면서 살면 얼마나 행복할까? 그래서 그때 전과를 포기를 하고 계속 도예과에 남아서 열심히 작업을 했죠. 그때부터 제 걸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식기가 아니라 제 이름을 건 작품을 만들고 싶다. 선택은 조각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큰 마음 먹고 대학원을 진학을 해서 아직까지 조각을 하고 있습니다. 첫 작품은 요만한 흰색 사슴인데 그 첫 작업이 기억에 남는 이유가 교수님들도 엄청 반대를 하셨었는데 그냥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아무런 전문 지식도 없는 상태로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만들어서 딱 완성을 하고 났는데 그때 뭔가 좀 팍 하고 오는 게 있더라고요. 이거 아무도 못하지? 난 도예과에서 이런 거 할 거야. 이런 생각? 그래서 굉장히 기억에 남아요. 이 작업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A sense of distance라고 거리감이라는 뜻이거든요. 인간과 자연과의 관계에 대해서 자연을 이제 호랑이를 데리고 오고 인간은 기계를 가지고 왔어요. 두 개를 이렇게 결합했을 때 어떤 분들은 와, 되게 사이버고틱하다, 되게 건설적이다, 뭔가 움직이는 것 같아, 포지티브하게 보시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자연 파괴야, 너무 불쌍해, 저것 봐 화가 났어, 좀 네거티브하게 보시는 분도 계세요. 멀리서 보면은 그냥 단순한 호랑이 얼굴인데 점점점 가까이 갈수록 기계들만 보이거든요. 그렇다면 나는 어느 정도 거리에서 봐서 호랑이를 볼 건지 기계를 볼 건지 선택을 해야겠구나. 그런 의미로 거리감이라는 제목으로 지었어요. 돈키호테의 작업은 어렸을 때 만화로 보던 돈키호테는 저 아저씨 왜 저래? 왜 보이지도 않는 적과 싸우고 왜 풍차를 향해 뛰어가고 왜 저렇게 살지? 이해를 못하는 부분들이 많았었는데 어른이 되고 나서 다시 읽었을 때는 느낌이 너무 다른 거예요. 너무 순수해 보이고 이 사람의 죄는 순수함밖에 없다. 그 소설 중에 그런 내용이 있어요. 이길 수 없는 적과 싸우고 딸 수 없는 별을 쫓아가고 이런 것들이 나의 운명이다. 그게 저한테 하는 얘기 같은 거예요. 작가한테. 아, 어른들한테 가장 이상주의적인 바보 같은 사람의 모습을 보여줘야겠다. 잊지 않았지? 돈키호테.
해서 돈키호테를 만들기 시작을 했는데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제가 예전에 아트페어에 참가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사슴 작업을 들고 나갔어요. 반응이 너무 좋았고 작품 판매도 엄청 되고 당시에 큐레이터가 다음 해 전시도 같이 했으면 좋겠다. 그 당시에 시대유감이라는 걸 만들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고민을 했던 게 사슴의 기계를 만드는 작업을 하다가 갑자기 일로 넘어와도 될까? 라는 약간 두려움. 작가들은 자기 스타일을 만들어 놓으면 그걸로 쭉 어떻게든 이어서 가서 인지도도 생기고 공식화처럼 하고 있는데 계속 사슴 작업을 해서 유명해지면 내가 행복할까? 작가라는 직업은 자유로워야 되는데 이렇게 주변의 요구에 아니면 형식적인 그런 미래에 내가 맞춰가고 있는 건 아닐까? 그래서 생각을 하다가 제가 내린 결론은 작가가 브랜드가 돼야겠다 라는 결론이었어요. 박준상 전을 한다고 치면은 어, 이 작가 전시한대. 그럼 가서 봐야지. 이 작가 거 재밌어. 뭘 만들었는지는 몰라. 근데 이 작가 작업은 좋아. 그렇게 되는 모습이 제가 상상했던 작가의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사슴을 안 만들고 그때부터 시대유감을 시작을 했거든요. 저는 굉장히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상향적인 작업이 있고요, 현실적인 작업이 있고 제 감정을 표출하는 작업이 있어요. 그 여기 있는 호랑이 같은 경우가 이상향적인 작업, 처음 시작했던 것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작가는 이래야 돼, 이렇게 좀 이런 개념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묵직한 컨셉으로 진행을 해야 돼 라고 시작을 했던 게 이런 동물 작업이었는데, 시대유감 시리즈가 가장 현실적인, 어떻게 생각을 하다 해보면은 가장 저랑 맞는 작업이에요. 제 성향이랑 경제적으로 가장 판매도 잘 되는 작업이고, 이걸 꼭 해야 되는 이유가 필요 충분 조건이 딱 맞아 떨어지는 작업이죠. 가장 감정적인 작업은 제 설치 작업인데 페인트 시리즈라고 제가 아빠가 되고 나서부터 시작한 작업이에요. 이 작업은 전시는 여러 번 하는데 작품이 판매될 확률은 제 생각에는 제로거든요. 그런데 만들어 놓고 몇 년 있다가 다른 갤러리에서 러브콜이 와서 설치를 하고 나면 그때 생각이 막 나요. 그때 감정이 느껴지는 작업. 많은 고민을 하다가 이런 식으로 한 세 가지 모티브로 작업을 하게 된 이유도 박준상 전이겠죠. 박준상이란 작가의 전시를 가면 뻔한 형태의 낯설지 않은 조각인데 안에는 반전이 있는 메시지가 있다. 그래서 그 반전을 기대하는 관람객들이 찾아오는 작가. 그때서야 제가 완성되지 않을까요? 박준상이란 작가가. 그거 보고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